지난주 영상에서 예고했던 대로 유튜브 서예학원 고급반의 첫 법첩은 수진택 허당기입니다. 오늘 영상은 이 법첩에 대한, 그리고 이것을 쓴 작가에 대한 소개 컨텐츠가 되겠네요. 수진택 허당기가 무엇에 대하여 기록한 것인지는 명확히 번역된 바가 없습니다만 그래도 대략 짚어보긴 해야겠죠. 우선 수는 보수를 뜻하며 진택이나 허당 또는 서당으로 기록된 것도 있는데 이것은 어느 현의 서쪽 특정 지역을 이릅니다. 당이라는 것 자체가 40여 리를 뜻한다고 본문에 나와 있어요. 그 지역이 수재로 인하여 하자가 생겨 자주 실족사고가 빈발하므로 그 책임자와 땅의 보수에 관해 기록한 것이 아닐까 대략 짐작됩니다. 이 글자체가 천고의 보물이 된 이유는 그 내용이나 유래와는 거의 무관하며 이 글씨를 전서의 성인이라 할 만한 오창석이 썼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어요. 우리가 행초서 하면 왕희지가 떠오르고 해서 하면 한석봉이나 정도서를 떠올린다면 전서는 그 최상층부에 오창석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가 활약했던 청나라 시대에는 제백석, 서삼경, 오양지 등 전서의 백화, 제방, 백가, 쟁명 시대였으나 역시 한 사람을 꼽자면 오창석이라고 할 수 있죠. 그는 전서 서예계의 판도를 바꿀 정도로 막대한 영향력을 끼쳤습니다. 그의 작품은 묘하게도 거의 다 전서이며 그 중에서도 석고문을 평생 임서했다고 해요. 늙어서도 석고 임서를 계속했으니 그 숙성된 맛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죠. 또한 그는 그림의 대가이기도 했고 전각에서도 금자탑을 이루었기에 가히 서화각 삼절이라 불릴만 했습니다. 그의 글씨가 예술성에 있어서 변화무쌍하고 음양이 치열하게 배치되어 있는 것은 바로 그런 전력에서 나온 것이었겠죠. 오창석이 67세 때 그의 생애에서 가장 긴 작품을 하나 썼으니 바로 이 수진택 허당기입니다. 그의 서령인사기와 함께 쌍벽을 이루는 소전 작품인데 수진택 허당기의 글자 수가 더 많아서 공부하기엔 더없이 안성맞춤이죠. 원 사이즈는 글자당 2, 3cm 정도이며 보존 상태도 매우 양호합니다. 전서는 크게 대전과 소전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수진택 허당기는 전형적인 소전에 해당합니다. 석고문처럼 고대 전서는 보통 대전이라 하고 대략 진나라 이후 전서는 소전이라고 해요. 소전은 대전보다 뒤에 나왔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입니다. 대전은 기록용에 가깝고 소전은 기록과 더불어 예술성이 더 도드라진다고 볼 수 있어요. 또 대전은 획의 굵기가 얇고 거의 일정한 일분필로 쓰였다면 소전은 마치 잘 빠진 몸매처럼 늘씬하고 획 굵기도 1, 2분필을 오가며 자연스러운 변화가 매력적이죠.
그리고 전서의 가장 어려운 점이 좌우 대칭이 많다는 것인데 소전은 이러한 대칭성에 그리 포인트를 두지 않아서 훨씬 자유스럽고 편합니다. 그리고 잘 보시면 마치 해서처럼 우측 어깨가 조금 올라가는 형세를 취하고 있죠. 이런 점이 더욱 자유분방하고 유동적인 필세를 만들어냅니다. 저도 한자 서예를 시작할 적에 맨 처음 석고문을 썼고 그 다음이 서령인사기, 세 번째가 수진택 허당기였어요. 지금 돌아보면 거기서 전서의 필수 양분은 거의 다 얻었다고 생각됩니다. 중급반 강의 들으신 분들은 석고문을 통해 아주 반듯한 전서의 기초를 익히셨으니 고급반에서는 전서 대가 오창석의 틀을 초월한 글씨를 맛보여드리려 합니다. 앞으로 2주 뒤인 7월 22일 유튜브 서예학원 고급반의 첫 수업 수진택 허당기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